우리나라 도깨비는 뿔이 없고 이제 방망이도 그냥 이 징이 안 달린 그냥 몽둥이 같은, 예, 그런 걸 들고 다니고 뭐 온몸에 털이 이렇게 많은 그런 형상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이 책이 없으면 강의를 못 가요. <laughs> 예, 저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훌륭하십니다. <laughs>
내 작품 중에 나 이 책 좋아해 뭐 그런 거 있으세요?
별로 없어요.
<laughs> 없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북스타트 코리아 운영위원 백영숙.
이은주입니다.
네.
북스타트 웨비나라고 하면 왠지 어렵게 느껴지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북스타트에 관한 이야기를 편안하지만 좀 진지하게 하는 자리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꽃과 나무가 너무 좋은 충청북도 제천의 덕산마을로 찾아왔습니다.
네, 특별한 분들이 이곳에 살고 계시면서 아주 특별한 활동을 하고 계시다고 해요. 만화가이시면서 글과 그림을 쓰고 그리시는 이은홍 작가님, 그리고 새 엄마 이야기의 작가이신 신혜원 선생님 모시고 저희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은홍입니다. 보시다시피 예쁜 마을에 있는 예쁜 책방이고요. 2020년 5월에 저희가 책방을 같이 준비하고 차렸는데 이제 한 달 후면은 3년째 되는 그런 책방입니다.
아, 예. 네.
왜 책방 이름이 심심한
네.
네.
책방일까요?
이 산골이라 손님이 없어서 <laughs> 심심할 것 같아서.
<laughs> 아니 정말 제가 생각했던 심심한 거 맞은 거예요?
네.
네.
근데 또 왜 사람들이 심심하면 왜 궁리를 하잖아요.
어, 음.
어디 뭐 놀 거 없나?
아, 음,
뭐 재미있는 거 없나?
그렇죠, 그렇죠.
음.
예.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 놀거리가 생겨나는, 예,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아, 네.
저한테 막 책방 이름 뭐가 좋을까 하다 한 100개쯤 물어봤는데 저는 다 좋다고 했거든요.
네. <laughs> 네.
네, 네.
근데 심심한 책방 어때요? 했을 때는 오, 너무 좋아 라고 이제 다 적극적으로 찬동을 했죠.
<laughs> 아, 좋아와 너무 좋아의 차이점으로 만들어진
네.
네.
심심한 책방.
네.
네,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구경하러.
네, 이쪽으로
네, 어떤 궁리하고 계신지 가보시죠.
네.
가시면 됩니다.
네. 네, 저희 이제 책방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작가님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여기는 원래 저희 작업실로 쓰던 곳이었는데요. 저희만의 작업실을 이제 우리 모두 마을 사람들의 책방 공간으로 바꿨습니다. 저희 책방에는 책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지만 모든 책들이 저희가 다 아는 책, 그리고 저희가 좋아하는 책으로만 지금 꾸며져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뭐 이렇게 이쪽은 이제 주로 이제 0세부터 100세까지 모든 사람들이 다 읽으면 좋을 만한 그림책을 비치해 놨고요.
음.
저 맞은편에는 어린이들이 특히 좋아할 만한 그림책, 그리고 저희가 만든 책이 그 옆에 있습니다.
네.
네, 책방에서 책만 사고 파는 것이 아니라 저기 현수막을 보니까 여러 프로그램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책방을 열면서 그림 교실을 했었어요. 그분들이 저희도 그림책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laughs> 라고 말씀하셔서 작년에 1년 내내 그림책을 한 권씩 만들었어요.
오, 음.
예. 워낙 열심히들 하시니까 저도 열심히 안 하면 좀 창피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대단회를 그때 그분들이랑 같이 만든 거예요. 예.
아.
심심한 책방 이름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 재밌는 책방으로 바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삼삼한 책방.
<laughs> 네, 궁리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재미있는 놀거리를 계속 만들어내는 것, 그것들을 지역으로 마을로 퍼져 나가게 하는 것, 그것이 심심한 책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열심히 계속 함께 성장하기를 응원합니다.
네, 북스타트 이야기를 좀 더 본격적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아기 그림책에 담는 마음입니다. 그림책 작가이신 우리 신혜원 작가님, 김지연 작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laughs>
반갑습니다.
네, 먼저
<laughs>
반갑습니다.
각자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그림책 작가 신혜원입니다.
네, 저는 오늘이 어디 가니? 예, 그 그림책을 만든 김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두 분은 어떻게 그림책 작가가 되셨는지 좀 궁금해요.
제가 어렸을 때는 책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아니 책이 많은 게 안 많은 게 아니고 놀 게 별로 없었기 때문에 책은 많이 읽었고요.
네, 네. 네, 네, 네.
근데 그 책을 많이 읽어서 그림책 작가가 된 건 아닌 것 같아요. 결혼하고 예, 먹고 살 게 별로 없었어요.
네.
예술가로 살기가 힘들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뭐 화가가 되는 길을 가야 되는데 이제 아르바이트로 이제 출판사에서 나오는, 옛날엔 사파라 그랬는데
음.
네.
사파 작업을 하게 됐어요.
네.
근데 그때 이제 제가 마침 제 아이를 갖고 있었는데 그 작업을 하면서 갑자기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이 애가 나중에 커서 내 책을, 내가 그린 책을 볼 수도 있겠구나.
음.
그러면은 아, 얘한테 쪽팔리면 안 되겠다.
예.
<laughs> 그 생각이 갑자기 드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갖고 이거 좀 잘해야 되겠다 그래갖고 굉장히 열심히 했었어요.
예, 예, 예.
음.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글을 읽고 그걸 또 쪼개고 또 그걸 이미지화하는 거를 또 잡아내고 내가 그걸 이미지로 표현하고 이 작업을 한 권에 걸친 작업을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네, 네.
음.
근데 그 당시에는 이 책 일러스트라는 직업이 별로 없었어요. 별로가 아니라 아예 없었죠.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저는 이걸로 먹고 살아도 괜찮지 않을까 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음.
김지연 작가님은 어떠셨어요?
아, 네. 저는 이제 시작이 서양화를 전공했거든요.
네.
서양화가였는데, 제가 그 시장에서 자란 얘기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저희 엄마 시장에 장사하셔가지고. 근데 제가 그분들의 환호와 사랑을 받고 자라서 화가가 됐는데, 제가 만든 그림을 보여드리는데 문턱이 너무 높더라고요. 그걸 보러 오고 가실 때 그날 하루에 일을 못 하시니까. 그래서 제가 이 예술을 좀 더 쉽게 만날 수 있는 방법이 뭘까라고 생각해 보니까 그림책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음.
간단한 글과 그림하고 이 이동의 편리성도 있고 이런 공공성도 있고, 그래서 이 책을 만들게 되면 되게 많은 사람들하고 함께 나눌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되게 저도 늦게 들어오게 됐거든요. 그림책이 아니었으면 내가 이렇게 많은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 예, 그래서 저는 그림책으로 그렇게 들어오게 된 경우예요.
맞아요.
음.
네.
두 분의 이런 결심, 마음 덕분에 저희가 이런 좋은 작품들을 또 그림책으로 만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우리나라 그림책이 굉장히 많이 성장했잖아요.
네. 맞아요.
거기에 앞선 우리 <laughs> 작가님들 같은 분들이 계셔서 지금의 우리나라 그림책에 전체적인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하신 작업들이 굉장히 스펙트럼도 넓고 다양하시잖아요. 그 중에서도 특별하게 나 이 책, 내 작품 중에 나 이 책 좋아해 뭐 그런 거 있으세요, 선생님?
별로 없어요.
<laughs> 없으세요?
<laughs> 모르겠어요. 이제 뭐를 하나 딱 해갖고 이야기하고 싶은 마음도 한편엔 있고, 또 모든 게 또 다 좋기도
음.
맞아요.
하고, 또 한편으로는 또 모든 게 또 다 막 제 마음에는 부족하기도 해서
네. 아, 예.
맞아요.
음.
예.
그런 질문들을 많이 받아요.
맞아, 맞아.
네.
네, 제가 한 책 중에서 가장 좋거나 이렇게 보여주고 싶은 책이 있냐는 그때마다 좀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힘든데 그냥 그때그때 바뀌어갖고 그냥 얘기를 하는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고
네. 예, 예, 예.
음.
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다이기도 하고, 예.
예, 예, 예. 근데 뭔지 알 것 같습니다.
네.
알 것만 같아요.
<laughs> 저는 그 말을 제가 하려고 그랬는데 선생님이 하셔가지고 <laughs> 작가님 먼저.
네, 작가님. 작가님들 다 그런 마음이신가 봐요.
네, 그래서 저는 저 앞에 마음 초점 그림책 지금 안에서 막 지금 막 짜냈어요.
예.
예, 맞아요. 항상 막 짜네요.
왜 그런가 하면 제가 저 책을 만들 당시에 아기 초점 그림책은 전부 다 뭐였냐면 동그라미 세모 네모였어요.
아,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글자도 없어요.
음.
그냥 아기의 눈에 기능을 향상하기 위한 처음에 세상에 나와서 시력에 초점을 맞추는 거에 목표가 돼 있었기 때문에 저는 아기가 태어나서 세상에 처음 만나는 책이잖아요.
음, 음.
그런데 시력만 이게 너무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온 거를 반가워서 아가야 안녕 반가워 이런 인사하고 네가 건강하게 오래 잘 자랐으면 하는 마음에 저 책을 기획하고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저거를 전통 문화를 문양들을 넣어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땅에 태어난 아기가 처음 보는 책이 우리 전통 문양이 있고 온 걸 환영의 인사로 맞이하는 초점 그림책, 예, 그런 의미를 담아서 만들어서 조금 예, 생각이 달라요. 그런데 이제 잘 안 팔려요. <laughs> 네, 슬픕니다.
네.
신혜원 작가님은 북스타트 꾸러미 안에 들어있는 바로 이 책 가이드북을 또 만드신 선생님이시기도 해요. 양육자들이 꾸러미를 받으면 제일 먼저 열심히 읽는다는 바로 그 책입니다, 선생님.
이 책을 보는 양육자들이 다양하잖아요.
네, 맞아요.
뭐 한부모 가정도 있고 조부모 가정도 있고 뭐 때로는 뭐 또 다른 다양한 가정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고려해서 이제 일러스트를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렇죠. 네, 네.
예.
이런 질문도 많이 하세요. 이 사람이 누굴까? 엄마일까? 아빠일까? 막 이런 질문도 많이 하십니다.
예. 그 성별이나 그런 거를 표현하지 않으려고 이제 노력을 한 건데 좀 힘들었어요.
아,
왜냐면은 머리를 길게 하면 여자 같고 머리를 짧게 하면 <laughs> 남자 같고 그다음에 옷을 붉은색을 입히면 또 여자 같고 예, 그런 다양한 게 있어갖고 이 사람이 엄마일 수도 있고 아빠일 수도 있고 삼촌일 수도 있고 이모, 고모, 예, 다양하게 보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제 옷도 초록으로
맞아요.
그래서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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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초록색. 네.
예, 그리고 바지는 청바지 <laughs> 그냥
아, 청바지.
네,
예,
네.
네.
일하는 사람들의 예, 그렇게 했는데 보시는 분들이 어떻게 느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네.
예. 어려운 건 별로 없었어요.
네.
왜냐하면 제가 이 작업을 이제 디지털로 처음 한 작업이라 처음 하는 거다 보니까 일단은 재밌고 신났고요.
음. 아.
그리고 또 애기들한테 보여지는 설명하는 그런 책이라 전반적으로 즐겁게 했던 것 같아요. 네.
동물도 되게 많이 나왔는데요.
네.
예, 제일 신나게 혹은 제일 재밌게 그렸던 동물도 있으실까요?
그냥 다 재밌어요. <laughs>
<laughs> 작가님, 여기 사람처럼 생긴, 그런데 사람은 아닌 듯한, 네, 방망이 들고 계시는 분, 이분 혹시 도깨비님이신가요?
네. 네. 네네. 네.
저희가 생각했던 도깨비하고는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예.
네, 뿔도 없고. 네.
제가 이 도깨비를, 우리나라 도깨비를 이제 알고 난 다음부터 그림책에 도깨비를 못 그렸어요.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도깨비라고 하면 <clears throat> 뿔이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징이 박힌 이거
맞아요.
들고 있는 거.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무슨 호피무늬 같은 거 이렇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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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치마 같은 거 막 입고 그렇게 이제 일본의 온인데 그 형상이 우리나라 도깨비로 알려져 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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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근데 우리나라 도깨비는 뿔이 없고 이제 방망이도 그냥 이 징이 안 달린 그냥 몽둥이 같은, 예, 그런 걸 들고 다니고 뭐 온몸에 털이 이렇게 많은 그런 형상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네, 네. 아,
그래서 그거를 표현하는 게 좀 되게 힘들었어요.
네, 네. 너무 친근하고 따뜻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예, 예, 예,
좋아요.
저도 그 설명 듣기 전에는 이 그림을 그렇게 많이 봤어도
네.
음.
발바닥에 털이 있는지 몰랐습니다. <laughs> 그런데 <laughs> 그래서 발바닥, 그다음에 팔꿈치 막 이런 데도 털을 이렇게 표시해 놨는 것들이 아는 만큼 보인다고 이제 또 눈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laughs> 털을 넣을 수 있는 곳이면 무조건 <laughs> 맞아, 맞아. 네, 맞아요. 네.
우리 김지연 작가님께서도 북스타트 강의 많이 나가시잖아요.
네.
북스타트 선정 도서도 있으시고, 네, 혹시 강의 가셔서 이 책 많이 활용하시나요?
네, 네. 네, 예. 네. 저는 북스타트 강의는 다 이 책으로 해요. 정말 너무 제가 PPT를 만들지 않아도 될 만큼 너무 잘 돼 있고, 특히 제가 여기 보면 슬퍼요, 기뻐요, 화나요, 아이들 감정, 애기들이 그냥 떼를 부린다 생각하는데 그 감정에 관한 것도 너무 재밌게 얘기해 주셨고, 제일 마음에 드는 건 벌써 103번째 읽어준 거라고, 읽어달라고 하고 읽어주고 하는 내용이에요.
<laughs> 네.
그래서 선생님께서 아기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가 여기 되게 잘 드러났고, 영유아 양육자들도 이런 부분을 좀 이해하기에 되게, 아, 애가 원래 103번 읽어달라고 하는 게 자연스러운 거구나 그냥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요. 저 되게 좋아하는 책이고 이 책이 없으면 강의를 못 가요.
네. <laughs> 훌륭하십니다.
<laughs> 예, 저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보통 양육자분들께서 읽은 책도 가지고 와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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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읽어줘도 돼요? 이런 질문 제일 많이 하시는데, 네, 우리가 직감적으로 알 수 있도록 설명해 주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예. 예. 영유아에서는 이 책이 정말 쓸모 있게 되려면 마구 물고 뜯고 가지고 놀고 던지고 밟고. 선생님 무슨 뜻일까요?
언어함즐.
네.
언어로 함께 즐기기?
오늘아 오 땡.
오! <laughs>
저희 애는 책을 잘 안 읽어요.
아, 보자 이러면 엄마 그냥 나 한 대 때려.
<laughs>
<laughs>